자, 오늘도 하루가 끝났어. 자, 와, 풍경 봐라. 으, 멋지게 지나가는구나. 풍경이 하늘 흐려졌고, 아, 뭐야. 약을 먹었더니 졸음이 막 오네. 아우, 참. 어, 뭐야. 아, 오늘은 날씨가 덥다가 쉬었다가 덥다 쉬었다가 덥다. 며칠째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거지? 아, 모르겠다. 지금을 빨리 집에 가고 밥 먹어야 돼. 얼른 가서. 뭐 풍경 좋다. 응? 와, 풍경 좋겠네. 씨. 공사, 공사하고 있는 거야. 일 분을 공사하는 거야. 풍경 경험 대박인데? 그치? 맞아, 맞아. 별로야. 어, 아. 날씨는 좋은데, 아니, 흐린 날이 좋다네. <laughs> 바람도 불고 있고 괜찮네. 음, 집에 가는 길인데, 아, 아까 골목을 잘못, 다리를 두 개를 양쪽에 있는데 한 코스는 다리고, 아까는 어디였더라? 어, 아까 내가 나온 쪽, 아침에 나온 쪽이 이쪽이었나? 아, 이상해. 너무나 이상해. 일단 한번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일단 가보자. 일단 가는 게 나의 목적이네. 일단 가는 게 목적이야. 아, 덥다가 시원했다가 덥다가 시원했다가 난리 부르스쳤네. 야, 저기는 뭐야? 오, 어린이 수영장인가? 와, 날씨 흐린 것 봐. 어린이 수영장이라고. 어린이 수영장. 내가 어느 쪽으로 갔다 맨날 저쪽으로 갔는데 저쪽이 역으로 시간이 더 오래 걸리네.
내가 잘못 왔어. 삼 일 동안 저쪽으로 저쪽으로 계속 걸어가는데, 아, 큰 한숨이 빡치네. 아, 뭐야. 야, 자꾸 초점을, 씨, 자, 조금 맞춰. 자, 자, 이렇게. 아, 풍경, 어, 그래? 왜 자꾸, 씨, 초점을. 아, 힘들다. 돌아서 하루를 마치고, 다리를 아래 지나서 가고 있는데, 아, 터널이라 불안, 아, 여기, 여기는 좀 단점이 너무 어두운 게 한 점이야. 한 비가 올 때는 좀 여기, 이 동네는 좀 조심해야 될 점이 비가 많이 올 것 같아. 좀 어두워서 라이트를 안 켜고 다니면 무서워서 공포 체험할까가 이거 내 느낌상. 풍경은 좋긴 하나. 아, 일직선 코스야. 뭐, 괜찮네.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. 맨날 이쪽 길로 와야 되겠네. 근데 너무 어두운데? 어두운 건 뭐 어쩔 수 없지. 뭐 이상한 일 닥칠까봐 내가 불을 켜는 게 일리가 있는 거고. 아, 어느 날 비가 올려나. 저거 피대침이야? 여기 번개 많이 치나 보지? 음, 그렇구만. 아이, 유튜브 찍는 게 있지. 아, 어, 좋긴 하네. 음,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아, 아까 저 아침에 맨날 저쪽으로 건너갔는데 생각을 잘못했네. 여기가 제일 빠른 코스였네. 하, 참. 아, 또 왜 초점을 또, 씨. 와, 근데 단점이 너무 어두워. 어우, 아우 죄송해요. 너무 어두워. 너무 어두워서 불안해. 여기 여자들 지나가면 겁먹어서 못 가겠는데? 어, 너무 어두워. 조명이 그나마 버티긴 한데 너무 어두운데? 너무 어두워. 어디 저쪽으로 가는 건가? 와. 어, 깜짝아. 아, 꺾으면 빨리 꺾이지. 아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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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게지. 아. 그래서 조심하라고 이러는 거야. 아시죠, 여러분? 차 지나가면 얼른 피해 다녀야 하고, 자전거 조심하고. 어, 여기가 좋은데? 와우. 아! <clears throat> 야, 굴다리, 굴굴다리다. <laughs> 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어도 상관없겠다. 음. 어, 일, 이에 있네. 근데 비가 많이 올 때 여기는 좀 조심해야 되겠구만. 왜냐고? 차가 지나가는 코스이니까 조심해야지. 아, 드디어 집에 도착했는데, 음, 내가 보니까 오케이. 알다시피 여기도 엄연한 도로라 눈치껏 봐야 돼요. 오른쪽 왼쪽 다 보고 다녀야 된다는 사실. 안 그러면 위험해서 나도 놀래. 내 자신을. 음, 이쪽으로 보니까 십, 조금 십 분 정도는 걸리는구만. 거의 다 왔다. 야, 내 집에 도착했다. 약간 시간이 좀 다르지만 정확하게 십 분이에요. 고생, 오늘도 고생했다. 나의 자신이 오늘도 행복했다. 끝!